8번이고요. 뭐 가의 상황은 그냥 다 그림에 있어요. 그 다음에 나의 상황은 속력이 V인 순간 실이 끊어졌대요. V도 좀 써주지 친절하게, 그죠? 네. 그랬더니 정지할 때까지 해요. 또 이게. 아, 그죠? 아, 산만하다. 그래서 V였었고 삘삘삘 가서 0이 된 이런 상황이구나. 그 다음에 A의 가속도의 크기는 나에서가 가에서의 2배다. 그랬으니까 A 요렇게 벡터란 거 아니에요, 절대. 방향만 표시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 여기는 2A가 될 거고 이렇게 가는 거죠, 방향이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아까 준우가 투덜거린 B와 C의 질량은 각각 M과 3M이다. 적어주면 되잖아. <laughs> 안 적어줬어요. 그래서 이거 갖고도 시간을 그래도 한 10초 정도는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킬러 방지, 킬러를 안 내는 대가죠. 나쁜 새끼들이죠. 자, 됐네요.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을 했는데 D와 4D다. 자, 요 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사실은. 그래서 저희가 잠깐 속도시간 그래프를 써먹어 보면요. V에서 0이 되면서 간 거리가 D예요. 그러면 똑같은 V였는데 얼마가 되면 간 거리가 4D가 될 거냐를 판단하시면 돼요. 그래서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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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에서 D, D, D 하면 2D죠. 그럼 똑같은 높이로 가면 3D죠. 좀 더 위로 가야 4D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여기가 V였다면 V, 2V, 3V인 거예요. 그래서 다다다다다다다 해서 3V가 바로 C의 속력인 겁니다. 마지막에 이렇게 된 거죠. 자, 그래서 요걸 갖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역이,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C의 속력이 얼마인지를 알아야만 해. 그러니까 구해봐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가끔 수능에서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. 기역을 힌트로 주는 거죠. 자, 순서대로 얘를 풀어야 문제가 풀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기역은 C의 속력은 3V다. 잘 맞아요. 됐죠? 자, 그리고 나면 여기서의 가속도를 2A라고 하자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는 가속도가 마이너스 2A예요. 그러면 지금 보면 C의 가속도는 얼마가 될 거냐면 4A가 돼야 되는 거죠. 기울기가 2배니까. 그래서 C는 4A가 됩니다. 그리고 A의 질량은 A라고 하고요. A의 질량을 A라고 하고 이제 식을 세워볼게요. 자, 그럼 여기서는 F 빼기 AG가 만들어줘야겠죠, 식이. 그리고 그걸 가지고 A 플러스 4M이 A의 가속도로 운동을 했어요.
자, 그 다음 이쪽 편에서는 일단 왼쪽을 먼저 얘기하면요. AG가 A 더하기 M의 2A의 가속도로 운동을 했어요. 그리고 마지막 C는 F의 힘으로요. F의 힘으로 3M 곱하기 4A의 가속도로 운동을 했어요. 됐죠? 자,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정리를 해볼 건데요. A가 다 들어있게 만들어주면 A를 약분할 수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구한 AG를 대입하고 여기서 구한 F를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F는 12MA이고요. 그 다음에 빼기 AG인데 2AA에 그 다음에 A는 약분해도 되는데 그냥 갈게요. 쓴수니까 마이너스에 2M의 A가 될 거예요. 그게 A 더하기 4M에 곱하기 A가 될 거다. 그럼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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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지워버리면 10M 빼기 2A가 A 더하기 4M이 되죠. 그래서 결론 A는 얼마다? 2M이다 가 되겠네요. 그래서 A의 질량은 3M이다. 틀렸습니다. 자, A가 2M이니까요. 그렇죠? 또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? 먼저 A를 구해야 하는 거니까 저희가. 그렇죠? 자, 그럼 A가 2M인 걸 대입을 하면 2mg는 3M 곱하기 2A가 돼요. 그럼 결국 A는 3분의 1G가 되겠죠. 그래서 A가 3분의 1G인 걸 대입을 해주시면요. 결국 F는 4mg가 될 거다 라고 결론을 내리실 수 있죠. 그래서 5mg가 아니라 4mg구나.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저 D와 4D의 의미를 통해 속력이 C가 3V가 되고 가속도가 4A가 된다는 걸 찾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게 전개가 됩니다. 아셨죠?